지구 온난화로 인해 생태계는 흔들리고 지구촌은 기상이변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제 지구 온난화는 인류의 재앙으로 다가오고 있으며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각국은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노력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온실가스의 주범 중의 하나인 생활 폐기물. 하지만 증가하는 생활 폐기물에 비해 처리시설은 부족하고 생활 폐기물 매립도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이에 나주시와 화순군에서는 폐자원을 신재생에너지로 재탄생시켜 저탄소 녹색 성장에 기여하는 생활 폐기물 자원화 전처리 시설을 건립하였습니다. 나주시 화순군 광역자원화 시설은 나주시와 화순군 그리고 빛가람 혁신도시에서 발생되는 하루 백삼십 톤의 생활 폐기물 중에서 다이옥신 발생이 우려되는 피브이씨계 폐기물을 제거하고 순수 가연성 폐기물만을 고형화 연료로 만들어 다시 그 연료를 활용해 전기와 열을 생산, 빛가람 혁신도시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반입 및 공급 설비는 반입된 생활 폐기물을 기계적 전처리 시설로 공급하는 시설입니다. 가장 먼저 폐기물을 실은 수거 전용 차량이 계량대에서 중량을 측정하고 악취 확산 방지를 최소화하기 위해 설치된 에어 커튼과 투입문을 통과 후 반입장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종량제 봉투에 담겨진 생활 폐기물이 반입되면 삼 일분 이상을 저장할 수 있는 폐기물 저장조에 일시 저장하게 되며 다시 크레인에 의해 혼합 과정을 거쳐 기계적 전처리 시설로 공급되게 됩니다. 기계적 전처리 설비는 유기물 및 각종 불연물을 제거해 고형연료의 생산과 품질 향상을 위한 설비입니다. 폐기물 정량 공급기, 폐기물 파쇄기, 트롬멜 선별기, 플립플롭 선별기, 풍력 선별기, 금속 선별기, 가연물 분쇄기 등으로 구성이 된 기계적 전처리 설비는 폐기물 크레인이 공급한 폐기물을 정량 공급기를 통해 일정량씩 파쇄기로 보내게 되며 후단 설비가 받게 되는 과부하를 최소화하기 위해 일, 이 차 파쇄기를 거치도록 하였습니다.
수선별 컨베이어에서는 다이옥신 유발 물질인 피브이씨 등 부적합 폐기물을 수작업으로 선별하고 다시 한번 트롬멜 선별기와 플립플롭 스크린을 거쳐 불연물과 가연물로 나눕니다. 트롬멜 선별기에서 선별된 가연물은 풍력 선별기를 통과하면서 불연물, 가연물, 비닐류로 분류되며 특히 가연물은 우리나라 폐기물 전처리 시설 중 최초로 도입한 금속 선별기를 통해 철류와 비철류를 동시에 선별하게 됩니다. 이렇게 최종 선별된 가연물은 가연물 분쇄기에서 삼십 밀리미터 이하로 잘게 분쇄된 후 건조 설비로 이동하게 됩니다. 기계적 전처리 시설을 통과한 폐기물은 고형연료 제품 규격의 함량 기준인 십 퍼센트 이하의 고형연료를 생산하기 위해 함유된 수분을 제거하는 설비인 건조 설비를 거치게 됩니다. 청정연료인 엘엔지를 사용하는 건조 설비는 엘엔지 연소로에서 발생하는 열풍으로 폐기물에 직접 열을 가하는 집중 열풍 공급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집중 열풍 공급 방식은 건조 효율이 우수하고 에너지 절약에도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화재 위험이 낮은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화재 사고에 대비해 건조기 열풍관 전체에 살수 장치를 설치했으며 화재 감시용 씨씨티비를 통해 중앙 제어실에서 화재 사고를 상시 감시할 수 있는 철저한 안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건조된 폐기물은 자력 선별기를 거쳐 철재류를 골라내게 되며 다시 건조 가연물 저장 탱크로 옮겨진 후 성형 설비로 보내집니다. 성형 설비는 고형연료의 최종 생산 단계로 고형연료를 품질 기준인 직경 오십 밀리미터 이하, 길이 백 밀리미터 이하의 기준에 부합하는 펠렛 형태로 생산하는 설비입니다. 건조된 가연물이 건조 가연물 저장 탱크에 일시 저장되고 나면 고형연료 연소 시 발생할 수 있는 다이옥신을 최대한 저감하기 위해 성형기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중화제인 소석회를 혼합하게 됩니다. 소석회와 혼합된 가연물은 정량 공급기를 거쳐 성형기에 투입되게 됩니다. 이렇게 성형된 고형연료는 에스알에프 냉각 설비로 옮겨진 후 에스알에프 반출 컨베이어에 실려 열병합 발전소로 이송됩니다.
건조 설비에서 배출된 건조 배가스는 일부 연소용 가스로 재순환되고 잉여 배가스는 건조 배가스 처리 설비로 배출돼 처리합니다. 가연물 건조 시 배출되는 배가스에 포함된 경량 가연물은 경량 가연물 회수기에서 회수하고 건조 배가스 내 고농도 악취는 탈취 연소로에서 약 팔백오십 도씨 이상의 고온에서 산화 처리를 합니다. 연소가스 예열기를 통과한 건조 배가스는 여과 집진기에서 미세 분진이 제거된 후 배가스 유인 송풍기를 거쳐 굴뚝을 통해 최종적으로 배출됩니다. 나주시 화순군 광역자원화시설에서 생산된 고형연료는 열병합발전소의 연료로 사용돼 전기와 열을 생산, 빛가람 혁신도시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폐기물의 신재생에너지 전환으로 폐기물 매립지 수명 연장에 따른 비용 절감 및 침출수, 악취 등의 이 차 환경오염 저감에도 기여를 할 것이며 주민들의 쾌적한 주거 환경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친환경적 시설로 거듭날 것입니다.